삼천당제약이 이 당시에 노보노디스크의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제네릭 의약품, 오리지널 그 노보노디스크 비만 치료제에 대한 제네릭 의약품 복제약을 만들었다 해가지고 이게 이제 급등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의약품 관세 리스크 뭐 이런 것들이 곁들여지면서 주가가 쭉 밀렸죠. 이 당시에 이제 흐름을 보면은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 까버렸어요, 이때. 그러면서 주가가 이제 가격 조정을 받아버렸고, 뭐 기관 같은 경우는 큰 매매는 없었죠. 이제 안정을 찾고 기술적으로 반발 매수가 나오는 그런 자리인데, 전일부터 이제 펩트론이라든지 인벤티지랩 이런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주가 반발 매수가 들어오면서, 내지는 펩트론 같은 경우는 반발 매수가 아니죠. 상승 추세죠. 이렇게 재상승 랠리가 발동이 걸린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삼천당제약도 충분히 다시 상승을 하는 그런 형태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것이 뭐냐면 주가 조정을 받더라도 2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았어야 하는데 20일선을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뭐 20일선이 저항이 된다라기보다는 이 단박에 전고점 자리까지 올라가지는 못하고 조금 버벅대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가 돼버렸다. 이게 좀 아쉬운 대목이 되겠고, 그렇다면은 일단 여러분들이 기술적 어떤 흐름을 감안해서 매매한다 할 때 이 반등세는 주로 22만원짜리까지 반등이 나오고 2차적으로 24만 5천원 이런 식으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1차가 그러니까 22만원이 되고 2차가 24만 5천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후에 이제 관세, 의약품 관세에 대해서 조금 안정을 찾거나 비만 치료제 매기가 달라붙는다 하면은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현재 보이는 자리에서는 21선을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반발 매수성 매수 이런 구간을 상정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 접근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나라는 이제 미국이나 금리나 기대 심리가 커지고 있다는 거, 관세에 대한 리스크가 분명히 있긴 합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면 주가는 충분히 저가 매수에 나서야 되는 그런 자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천재투자TV에서는 이러한 종목들, 뭐 삼천당제약을 지금 진단 클리닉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주 쌈박한 종목으로 해서 최고의 종목을 최고의 전문가 24명이 모여가지고 무료로 전부 다 종목을 퍼주면서 종목을 이 24명 전문가가 엄선한 종목 직접 엄선을 해요. 종목을 골라가지고 변곡자리에 왔을 때 매수 매도가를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챙겨줘 버리는 곳이 오르고 채팅앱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리딩까지 해가지고 전략을 다 짜주고 수익을 챙겨주는 데까지 모든 것이 다 100% 무료니까 여기는 안 들어오면 무조건 손해가 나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손해볼 거 없이 이득만 보는데 안 들어오는 것은 그건 좀 이상한 일이죠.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를 하시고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 후에 로그인을 해야 이제 무료방 입장이 되니까 로그인 하신 다음에 공개 채팅 탭 오르고의 하단에 보면 공개 채팅 탭이 있어 이걸 누르시면 24명 전문가들 무료방에 전부 다 공짜로, 이게 방 제목이 무료방이지 않습니까? 클릭하면 다 입장이 됩니다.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대박기회를 꼭 잡으시고 아주 좋습니다. 지금 수익 내기 아주 좋은 장이에요. 그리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같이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또 천재투자TV는 영상을 통해서 보는 또 낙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아주 쌈박한 종목들도 추천해주고 수익도 많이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같이 병행을 하시면 아주 수익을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오르고 무료방 신속 입장하시고 전문가들이 이제 장 초반에 오전에 주로 매수 타이밍 들어가기 때문에 입장을 속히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